그림은 태양 주위를 서로 다른 궤도 반지름으로 공전하는 두 행성 A, B를 나타낸 것이다. 각 행성 A, B와 태양을 잇는 직선이 같은 시간 t 동안 휩쓴 면적은 각각 혜성의 전체 공전궤도 면적의 5분의 1과 40분의 1이었다. 자, 그러면 A는 <clears throat> 한 바퀴 다 도는데 5t가 걸리겠네요. 얘는 40t가 걸리겠네요. 자, 주기는 5t 대 40t니까 1대 8이 되겠네요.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 자, 공전주기가 지금 1대 8이니까 이 긴 반지름의 비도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t제곱이랑 긴 반지름 세제곱이랑 비례하니까 얘가 1 제곱하면 1대 64죠. 그러면 a 세제곱이 1대 64라는 얘기니까 a는 1대 4가 되겠네요. 자, 이것도 구할 줄 알면 좋겠네요.